법적인 보호자 아니면은 이제 개인정보라서 보면 안 돼.
네. 티엠아이.
구독과 좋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산부인과 전문의 닥터칠리.
저는 드라마 전문의 김닥터입니다.
슬기로운 의사생활이 이제 거의 후반부에 접어든 것 같아요.
예, 이제 몇 편 안 남았죠.
한 편 한 편 소중하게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구화 리뷰를 한번 재밌게 달려보겠습니다. 고고고! 갑자기 탁구대회가 열렸어요. 그쵸?
예, 뜬금없이 저번 예고편에 탁구대회가 나와서 이게 뭔가 했더니 이번 편에 꽤 비중 있게 나왔습니다.
음. 아, 저는 개인적으로 운동하는 걸 좋아해서 저도 병원에서 체육대회 같은 거 한번 하면 좋겠다 싶었거든요. 그래서 특히 저는 좀 피구를 좋아해서 되게 부럽더라고요.
보통 이렇게 계획은 하지만 여기서 나왔다시피 이제 다들 이제 급한 스케줄들 때문에 이게 하기가 쉽지가
음. 네, 맨 처음에 그 간담췌외과랑 응급의학과가 경기를 펼쳤는데 부전승으로 올라가게 됐죠.
않아요. 여기서 응급의학과 교수님이 명언을 남깁니다. 이알 응급의학과에는 응급이 없다.
맞아, 맞아. 응급의학과는 이제 퇴근 끝나고 나면은 응급콜이 없잖아. 그 말인 것 같은데 그 자기 지금 듀티가 아닌 거지.
아,
근데 그 입원한 환자가 문제가 생긴 거였잖아요.
예, 예, 다시 아이씨유 보내야 될 것 같다고.
음.
그래서 <laughs> 사라지죠.
사라집니다. 흉부외과.
아,
흉부외과 이게 출전하다니 약간 처음 좀 신기했습니다.
예, 그 김준완 교수님 사실 설정이 운동 좋아하는 걸로 나와요.
아, 맞아, 맞아.
골프 매니아입니다.
맞아, 맞아. 어, 게임을 진행하려고 했는데, 블루.
서브를 딱 올리는 순간 코드블루가 뜹니다.
네, 코드블루 이제 씨피알이 터진 거죠.
예,
방송이 이제 코드블루, 코드블루 이렇게 뜨면은 이제 모든 과, vital을 보는 모든 과에서 일단 귀를 쫑긋해요. 우리 병동인지 아닌지, 우리 외래인지 아닌지.
조용해져. 맞아.
듣다가 만약에 뭐 칠 층 뭐 비병동 코드블루 뭐 이렇게 하는데 칠 비병동에 우리 환자 있다. 그럼 일단 바로 뛰어가요. 보통 환, 약간 위급한 환자 있다 하면은 인턴의 아주 중요한 잡 중에 씨피알이 있는데 그 초반에는 이제 인턴쌤들이 되게 열정이 넘쳐가지고 어, 방송 불, 들리면은 막 네다섯 명씩 막 우르르 달려가요.
거의 달려가죠. 예, 중요하죠. 불 이제 방송 끝나기 전에 이렇게 와서 열심히 줄 서서 기대 마사지 하고 있죠.
응. 네, 그, 응. 근데 마지막 달 정도 되면은 이제 적당히 꼭 내가 가야 되는 병동 아니면 잘 안 가거든요. 거의 마지막쯤이었는데 갑자기 이제 코드블루 코드블루 하는데 지하 일 층에서 코드블루가 뜬 거지. 거기는 병동이 아니기 때문에 제일 가까운 사람이 가야 된단 말이야.
어,
그래서 내가 왠지 제일 가까울 것 같은 거야. 내가 이 층인가 삼 층에 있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막 달려갔어. 근데 아니나 다를까 인턴이 진짜 나 말고 아무도 안 온 거야. 그러니까 거기 사람은 진짜 바글바글 많아.
어, 어,
간호사도 많고 응급실에서도 오고 내과에서도 오고 뭐 마취과에서도 오고 그러니까 사람은 바글바글한데 정작 인턴은 나밖에 안 왔어. 그래가지고 아무튼 열심히 치고 치는 상태로 환자를 베드에 실어다가 이제 십이 층 아이씨유까지 올라갔거든요.
어.
그래서 엘리베이터에서 약간 그 드라마에서 보던 그 침대 위에서 치는 씨피알 있잖아요.
네. 보통 인턴이면 한 번씩 있죠.
음, 그래서 그 침대 위에서 막 이렇게 씨피알 치는데 그때는 저는 되게 정의감이 불타서 되게 스스로 멋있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약간 정의감보다 약간 치면서 어, 이거 드라마에서 보던 장면인데 약간 이 생각하면서 <laughs> 이러면서 가죠.
맞아, 맞아. 약간 드라마. 음. 이 장면 설정이 너무 웃겼어요.
진짜 코드블루
응. 공이 착 떴는데 갑자기 코드블루, 코드블루.
딱 뜨고 예 사라져 있고
흉부외과 코드블루.
맞아요.
본관 육 층 육천이백오 호. 본관 육 층 육천이백오 호.
공만 남아있어요.
음.
때까지 말은 나왔어. 내가 얼른 네 돌아다녀 줄게.
제 영상의학과 교수가 슬의생에서 처음 나온 것 같은데요.
예, 이게 특별 출연 하셨다더라고요.
아, 까메오로 나오신 거구나.
예,
슬의생이 지금 다 서전들 얘기잖아요.
예,
그러니까 뭐 내과나 영상의학과, 뭐 핵의학과, 뭐 직업환경의학과, 뭐 이제 이런 과들이 나오지 않으니까 또 되게 반갑더라고요.
그러게요.
음,
예, 예. 다 수술과만 나오다가 저 내과 친구가 이거 되게 섭섭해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
자기들도 사람 살리는데 안 나온다고.
맞아요, 맞아요. 내과 드라마 한번 만들어야죠.
아, 내과 의사 그, 내, 내과 박원장 명작인데 그것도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과 김원장인가 박원장인가? 아, 박원장. 맞아. 정형외과. 여기 보면은 정형외과 선생님들은 진짜 정형외과 사람들 같이 생겼어.
진짜
엄청 잘 쳐.
예, 되게 박진감 있는 명장면.
맞아, 맞아.
되게 현실 반영 잘 된 것 같아요.
왜?
일반 보통 아마추어들 이렇게 치거든요.
아, 그래.
여기서 이제 궁금해하는 사람들도 있을 텐데 왜 탁구 치는데 수술복 입고 하지?
어.
라고 생각할 수가 있거든요.
아,
원래 수술복이 이제 땀, 땀 흡수 잘 되라고 만들어.
엄청 편하긴 편해요. 그래서 둘 다.
진짜 편해요. 약간 스판기 있고
자, 어, 스판이 있고, 이제, 그 처리도 잘 때 편해, 편해.
이게 당직할 때 좋아요.
음. 아니, 정형외과가 너무 소박한 얘기 하는 거 아닙니까?
아, 예. 정형외과는 평소에도 소를 먹기 때문에 예.
정형외과는 제일 부유한 과죠.
이 연출 좀 웃긴 것 같아요.
아니, 교수 이렇게 부르는 거 너무 리얼했어.
예.
핵의학과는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그리고 보통 이제 항암 치료하면서 이제 방사선 치료 필요할 때, 아, 펫시티 직관할 때.
음. 이런 거 검사하고 이럴 때. 음. 핵의학 교수님들은 되게 이제 어쨌든 응급이라든지 그런 게 없으시니 거기 가면 이제 나비넥타이 한 교수님이 어항에다가 물고기 밥 주고 맨날 그러셨거든요. 그래서 되게 음,
저도 이제 군 생활 할 때 핵의학과 선배가 하나 있었는데 제 스타일 보더니 너는 딱이다. 네, 최첨단 과죠.
그러니까
예, 막 양자, 양자 역학을 유일하게 응용하는 과입니다. 임상 중에. 어, 오, 되게 전문적인 과입니다.
어 맞네 맞네. 근데 이제 드라마에 나올 일이 없죠 여기는.
예, 거기는 막 액티브한 장면을 만들기가 쉽지 않아서.
음, 맞아요. 그래서 어 핵의학과도 나온다 하고 봤는데 탁구를 너무 잘해.
이기고 돌아올게.
표정 봐.
정말 어이없어죠. 삼국지의 명장면입니다.
상우 드라마 같은 게 있어?
아니, 삼국지 만화도 있고 소설도 있고.
만화책, 나도 만화책은 많이 봤지.
네, 그 삼국연의 그 책.
육십, 육십 권짜리 만화책 세 번이나 봤는데.
거기도 아마 거기도 아마 나올 텐데. 이, 이 술은 갔다 와서 마시겠다고 하고 적장 목 베고 돌아왔는데 술이 아직 그, 그때까지 따뜻했다는 명장면.
응. 아,
네, 처참하게 깨지죠.
처음에 핵의학과 이제 몸 푸는 장면에서 그 뒷모습만 보여주잖아요.
예,
얼굴 안 보여주고. 그래서 어, 왜 이렇게 얼- 왜 얼굴 안 보여주지 해서 아, 약간 까메오 각이다 싶었는데
선생님 맞으세요? 실력이 말로 의사 선생님 맞으세요?
취미예요, 취미.
역시 까메오였습니다.
역시나 유명한 분이 나왔죠.
국대가 나왔습니다.
예.
전 국대. 그 사람들 반응 보니까 탁구대 뭐 탁구 치는데 삼십 분씩이나 하냐고 막 불만을 표현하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너무 웃겼어요.
아, 이게 의사들은 엄청 우- 웃으면서 봤을 것 같아요.
그 각과의 특색을 약간 잘 살린 것 같아가지고.
예, 잘 살렸어요. 그 사라지는 거랑 노클 때문에.
맞아, 맞아.
오늘 그래도 좀
저는 여기 응급실 교수님이 제일 진짜 응급 의사 같아요.
네, 제일 현실적이에요. 진짜 있을 법한 교수님.
네. 맞아요, 맞아. 구구즈 친구잖아요.
네, 이분 하는 이하를 좀 비중 있게 다룹니다.
맞아요, 맞아. 저도 친구 중에도 응급의학과가 좀 있고, 또 저희 가족 중에도 한 분 계셔가지고.
네, 아마 학번도 구구수랑 비슷할걸요.
아, 맞아, 맞아.
네, 그분도 서울대 의대 나와서.
그러시겠다. 네, 진이었습니다.
네, 대단하신 분이에요.
네.
보십니다.
예, 구급대원 정태영입니다.
외상 환자들이 되게 많이 오잖아요.
삼십구 세 남자 인카티에로
네, 그렇죠.
특히 이제 교통사고가 정말 많은데, 사실 교통사고 같은 경우에는 아마 이국종 교수님이라든지 뭐 이런 걸 매체를 통해서 많이 보셔서 알겠지만
mental drowsy, 어, 비피 초기 팔십. 비피 육십까지 떨어졌다. 오염 blood로 emergency transfusion 두 파인트만 할게요.
네.
되게 급박하고 여러 과가 되게 협진이 필요하고 좀 복합적인 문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처음에 잘 판단을 해서 이제 필요한 처치 빨리 하고 이제 어레인지를 잘 해야죠. 음.
저 보통 액티브한 분들이 이거 많이 하죠.
교수님은 안 그러셨어요?
응급의학과 전공의가 이제 자기가 열심히 케어해 살린 환자에 대해서 되게 좀 많이 마음을 쓰고 걱정도 했었는데, 사실 응급의학과 자체가 원래 그런 과고 뭐 병동 입원 환자에 대해서 뭐 미련이 있는 과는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좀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전 너무 속상하던데요. 섭섭한 거 다 풀고.
제가 당직이 때였는데 어, 젊은, 젊은 여성분이 이제 인카티에이 그 교통사고가 심하게 나가지고 머리, 머리 피부도 완전 다 갈라져 있고 온몸이 이제 트라우마를 입어가지고 뭐 이제 피가 많이 나는 상황이었는데, 이제 응급의학과에서 이것저것 처치를 하면서 영상을 찍어봤더니 자궁 안에 아기가 보이는 거예요.
어이구, 오,
근데 아기 형상이 조금 이상하다. 그래가지고 산부인과에서 좀 바- 빨리 봐달라 해서 갔더니 자궁이 배 앞쪽에 있다 보니까 이제 충격을 받으면서 자궁이 터진 거예요.
음, 어,
그러면서 안에 있던 이제 아기 밖으로 이제 방출이 돼버린 거죠. 자궁 밖으로.
어,
근데 자궁이 수축을 하면서 아기가 이제 약간 이제 절단이 된 거예요. 근데 작은 애기긴 했어요. 한 십이 주 정도 되는. 그래서 자궁이 터져 있으니까 자궁에 피가, 임신한 자궁은 출혈이 되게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막 피가 배 안에, 복강 안에 음. 피가 차고 있었어요. 같이 빨리 응급으로 수술을 하고, 어, 이제 입원을 시켜서 중환자실 케어하고 다시 멀쩡하게 다시 회복을 하신 분이었는데, 응급수술을 하고 입원시켰을 때 주치의는 제가 아니었거든요. 그러니까 제, 제 후배 전공이었어요. 그런데 나중에 그 환자를 길 가다가 복도에서 만났는데 저는 진짜 하나도 기억을 못하고 주치의만 기억을 하는 거예요. 기억을 못한다는 게 되게 서운하긴 하더라고요. 그 전공의가 느꼈던 감정에 대해서 공감이 갔습니다.
네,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음. 저 이제 친한 응급의학과 교수님 모셔서 음. 언제 한번 같이 또 썰 풀어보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응급의학과가 정말 드라마 같은 과죠.
아, 진짜 드라마틱한 과죠.
네.
그 엄청 디테일.
근데 이제 이런 장면 보면은 그 일반 사람들은 이런 과정이 있는 걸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뭐 이런 이런 걸 처치를 했겠구나 하는데, 그래서 이런 장면은 진짜 생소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응급의학과 의사가 뭔가 보고 이제 처치를 하고, 뭐 기흉이 있어서 pneumothorax에 이제 흉관 삽관한다는 거라든지 그런 procedure들을 바-, 밖에서 모르니까 그래서 좀 신기할 것 같아요. 혹시나 익순이랑 준완이는 쉽게 만나지 못했었는데 다행히 익준이의 도움으로 만나게 되었네요.
만나고 싶은데. 나 너 차트 다 보고 왔어.
그 버스에서 한번 만나게 해주고 이제 그 하필이면 약속날 이제 피버 생겨서 이알 갔는데 익준 교수님 모르다가 이제 그 도지학 선생님 얘기 듣고 어 얘네가 원래 만나기로 했었구나 하고 이제 친절하게 전화해서 이알에 있다고 가르쳐.
음.
히스토리 다 훑고 온 걸로.
음. 그 자기 여자친구긴 하지만 어쨌든 그 진료기록 까보고 왔잖아요. <laughs> 그래서 어 그거 원래 남의 진료기록 보면 그 불법인데
나 너 차트 다 보고 왔어.
요즘에는 아이디 추적 다 해요. 그래서 어디서 로그인했는지 다 알거든요.
예, 자기
법적인 보호자 아니면은 이제 개인정보라서 보면 안 됩니다. 법적인 보호자도 내가 정보 공개 금지하면은 법적인 보호자도 못 봐요.
예, 티엠아이 컨셉.
잘 있나 확인.
아, 잠깐 얼굴이 떴구나.
어, 아, 그래서 익준 교수님이 일부러 이제 문자를 보내.
음.
여기서 익순 커플이 이제 산책하다가 손을 잡죠.
음.
서로 어색해서 달려가는 장면입니다. 최성아 교수님이 익준 교수님 좋아했어요. 익준 교수님도 좋아한 것 같은데 그 의대 시절 장면이 나오는데 문자를 합니다.
음.
잠깐 나오라고.
줄 게 있어.
음. 근데 그때 하필이면 이제 양 교수님이 그 최성아 교수님한테 고백을 하려고 했어요.
음.
그 고민을 이제 익준 교수님한테 했죠. 그래서 이제 익준 교수님이 친구를 위해 마음을 접습니다.
미안. 갑자기 일이 생겼다.
나 같으면 그냥 할 것 같은데.
그러게요.
네, 저기서는 이제 우정을 택했죠. 갑자기 바람 맞고 빡쳐서 웁니다.
음.
서러워서.
송화도 뭔가 마음이 있으니까 이제 익준이랑 되게 더 당연히 더 친하게 지내고 좀 어느 정도 기대를 했을 텐데, 아, 뭔가 선이 그어져 버린 약간 그런 느낌을 받아서 좀 거- 이 커플이 제대로 못 이뤄진 게 아닌가 싶었어요.
네, 그러고 나서 이제 시간이 너무 많이 지났죠.
음. 그래도 그 사이에도 결혼도 했고 애도 생겼는데 뭐.
아, 그러네요. 각자 다 할 거 다 해서
근데 송화는 결혼이나 뭐 이런 건 없었잖아.
그냥 남친만 있었.
지금 둘이 손잡고 잠깐 어색해진 게 앞으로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네요.
네.
시즌 남은 시즌에서 이제 결판이 날 것 같습니다.
음. 그 송화가 되게 아리송한 표정을 지었잖아요. 뭔가 씁쓸한 얼굴.
그러게요. 막 마냥 좋아하는 표정은 아니고 애매해.
음. 맞아요. 맞아. 근데 또 고백을 하지 말라고 했었잖아, 송화가.
그땐 그랬는데 이제 또 사람 마음이 시간 지나면서 바뀔 수가 있죠.
음, 어렵습니다, 여자 마음이.
어렵네요. 이번 화는 좀 잔잔했으면.
잔잔하고 좀 웃겼어요, 이번에는.
예, 탁구 대회 재밌었습니다.
탁구대도 재밌었고, 그 중간에 그 용쌤이랑 비니, 그 키스씬, 그것도 너무 웃겼고, 잔잔하게 재밌는 거 많았는데, 다음 화는 또 약간 눈물이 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 예. 다음은 좀 달릴 것 같아요.
겨울이 얘기도 좀 나올 것 같고, 그나마 미나 곰돌이가 조금 잘 풀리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다른 거 얘기가 많이 나온 것 같아요.
병원에서 일반인들한테는 잘 알려지지 않은 그런 장면들이 많았던 것 같아서 좀 훈훈하기도 하고.
네, 그럼 저희는 또 한 주 뒤에 재밌게 리뷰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